자, 그렇기 때문에 추석 전에 원희룡 장관께서 이제 부동산 정책 발표를 하지 않습니까? 도시의 땅값을 띄우는 상업용 부동산 관리를 하기 위해서, 그래서 아마도 오피스텔을 주택수에서 제외시키지 않는 게 그런 정책을 가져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에 상업용 부동산 관리 못하면 땅값도 뛰고 부동산값도 뛰고 아파트값도 뜁니다. 정말 중요한 시기에 놓여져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아파트 꼭 필요하시면 사세요. 사셔야죠. 그런데 지금보다 더 하락하면 사시길 제가 권해드립니다. 아, 언제 하락하냐? 자꾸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지금 데이터는 다시 하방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부동산 시장은 한마디로 엉망진창입니다. 한쪽에서는 이십일 년 최고가 대비 구십 퍼센트까지 반등했다, 이런 뉴스들이 가득하고요. 또 한쪽에서는 소리 소문 없이 부도가 나는 건설사나 시행사가 아주 즐비합니다. 그리고 또 매도 물량은 시간이 갈수록 늘어나지만 매수세가 없는 곳은 아예 몇 달째 집이 팔리질 않습니다. 그래서 지방에서는 지방의 집을 팔고 대출을 받아서 서울이나 수도권의 집을 사려고 올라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가끔 그런 분들이 하는 거래가 다시 또 고가를 형성하는 분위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점에 정말 중요한 것은 위험하다고 경고를 하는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빚을 내서 아파트를 사는 분들이 정말 많다는 것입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요, 서울이라고 해서 또는 강남이라고 해서 집값이 다시 마냥 오르지 않는다는 거, 이거 정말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 이유를 제가 짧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강남 땅도 개발을 하려고 펜스를 쳐놓은 땅들이 여러 군데 있습니다. 여기 땅도 피에프 대출이 안 나오는 땅이 아주 많습니다. 청담동, 논현동, 그리고 반포동 이쪽이 서울에서는 좀 땅값이 비싼 땅인데요. 그 이유는 그냥 강남입니다. 강남. 예. 강남이라는 이유 하나로 땅값을 부르는 대로 주고 산 게 아니라 부르는 가격에 더 웃돈을 얹어서 사들이는 시행사들이 많았었습니다. 그렇게 비싸게 산 땅들이 공사를 하려고 펜스를 쳐놨는데 중요한 것은요, 강남의 요지 땅도 정말 부동산 피에프 대출이 안 나오는 경우가 허다하다. 이걸 업계에 계신 분들이 아니면 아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왜 피에프 대출이 안 될까요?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분양을 확신할 수 없기 때문이죠. 아니, 강남 땅인데 왜 분양을 확신할 수 없지? 라는 생각을 하실 텐데 아주 간단합니다. 비싸게 산 땅이니까 아주 비싸게 분양을 해야 되겠죠. 그럼 분양이 안 된다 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은행권에서, 금융권에서는 대출이 안 나옵니다. 피에프 대출이 안 나오면 펜스를 쳐놓고 본공사를 못 들어가겠죠. 그렇게 되면 땅을 살 때 빌렸던 브릿지론의 이자는 자꾸 늘어가게 되겠죠. 또 상환 압박을 받게 됩니다. 그럴 경우 시행사들은 이렇게 생각하죠. 자, 좀 버티다가 좋은 시절 오면 다시 분양이 잘 될 테니까 그때 분양하자, 뭐 이런 식으로 버티다가 결국 그 땅은 공매나 경매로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그런 일들이 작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벌어지고 있죠. 저희가 얼마 전에 알려드렸던 강남 쪽의 어느 땅도 지금 경매로 넘어가서 다른 사업자가 샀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에치건설사가 샀습니다. 자, 지금 대한민국의 건설사 중에 부도나는 곳이 작년에 비해서 팔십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여러분, 이안이라는 아파트 브랜드 잘 아시죠? 이안을 만든 곳이 대우건설산업인데요. 시공능력이 칠십오 위입니다. 아, 저는 사실 조사하면서 대우건설산업이 시공능력이 칠십오 위밖에 안 되나 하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중견 종합건설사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미분양이 많아지면서 기업 회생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건설사들의 줄도산, 이 줄도산이 이어질 것이 눈에 뻔히 보이니까 정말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금리가 높다 보니까 부담되죠. 공사비도 급등했죠. 거기다 미분양까지 덮치니까 부동산 파이낸싱, 이 시장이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건설사들이 지금 부도가 나고 있는 거죠. 자, 가뜩이나 어려운데 오너리스크까지 발생한 회사도 바로 대우산업개발입니다. 한 천사백삼십억 원 정도가 횡령, 배임 뭐 이런 혐의로 구속돼서 수사를 받고 있다고 하는데 여러 가지로 지금 어려운 일들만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 회사뿐만 아니라 대우조선해양건설 그리고 신일건설도 회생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자, 이름을 대면 우리가 알만한 회사들과 또 잘 모르지만 그래도 능력 있는 회사들마저 줄줄이 부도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올해 들어서 일월과 칠월 사이에 폐업한 종합건설사가 삼백칠십 개 정도 되는데요. 작년에는 삼백육십이 개가 폐업을 했죠. 그러니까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직 올해 끝나지도 않았지 않습니까? 또 하도급 업체인 전문건설 업체들의 폐업이 이천 건을 넘어섰습니다. 자, 이렇게 부동산 피에프 대출 이자를 못 갚기 때문에 여기저기 정말 난리인데 또 어떤 곳은 아파트 가격이 뛴다고 하죠. 자, 지금 분양가, 신규 아파트의 분양 가격이 너무 비싸졌기 때문에 이 지방의 경우는 미분양이 어쩌면 당연한 수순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피에프 대출의 경우는 여기저기 만기가 도래한 곳이 많이 있는데 정부가 만기를 연장해주고 있죠. 이렇게 인공호흡을 해주는 것도 제가 볼 때는 한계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쯤 되면은 이런 의문감이 들죠. 그동안 그렇게 번 돈 다 어디 갔냐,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건설사가 망하는 건 잠깐입니다. 건설사가 망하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 아주 기본적인 것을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 회사 대표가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능력 없는 사장이랄지, 또는 경력이 없이 회사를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사람이 사장을 한다든지, 또 회사 내에 짬짬이로 이 해먹는 직원들이 많다든지 하면 바로 망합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크게 망하는 것이 자금이 돌지 않아서 돈의 순환이 안 되면 더 빨리 망합니다. 자, 요즘처럼 땅을 살 때 빌리는 브릿지론의 경우도 이자가 아주 비싸고요. 또 본공사 들어갈 때 빌리는 피에프 이자도 만만치 않게 비쌉니다. 한 십 퍼센트가 다 넘습니다. 순조롭게 공사를 할 수가 없이 망하는 길로 가고 있다 이겁니다. 자, 피에프 이자를 못 갚는다는 것은 어떤 것이냐?
초기 분양률이 떨어지면 피에프 이자를 갚지 못합니다. 그래서 분양률을 올리려고 별의별 수단을 다 쓰죠. 부동산 개발에 관여해서 제가 아주 쉽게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건 모르시는 분들은 통 모르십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부동산 개발을 하기 전에 신탁회사랑 시행사랑 트리거를 걸어 놓습니다. 어떤 트리거냐? 분양을 시작하고 나서 어떤 일정 기간 내에 몇 퍼센트의 분양이 안 되면 할인 분양을 해야 됩니다. 오 퍼센트 이렇게 할인 분양하고요. 그 기간마저 또 넘기면 십 퍼센트, 또 넘기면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계속 할인 분양이 이어지죠. 그러니까 초기 분양률이 떨어지고 시간이 많이 지연되면 지연될수록 신탁사에서는 시행사의 이익분을 줄여가면서 할인 분양을 해라, 이렇게 종용을 하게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 당연히 시공사 입장에서는 공사비도 못 받는 일이 생기고요. 공사비를 수분양자들이 내는 계약금, 중도금, 잔금 이런 일정으로 단계별로 지급을 하게 되어 있는데 그게 안 되면 돈이 안 돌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부도가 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자, 왜 우리 길을 가다 보면 짓다가만 공사들 많이 보이시죠? 멀쩡하게 잘 짓다가 갑자기 멈춘 거예요. 다 이런 이유로 그렇게 공사가 멈춘 겁니다. 아, 여기서 좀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신탁회사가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거 궁금하실 겁니다. 제가 아주 간단하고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신탁회사라는 것은요, 부동산은 있는데 경험과 자금이 없어서 관리나 활용이 안 되는 부동산 소유자, 어떤 뭐 원래 땅 주인 또는 이 땅을 대출을 통해서 산 시행사를 이제 부동산 소유자라고 하죠. 이 소유자가 소유권을 부동산 신탁회사로 이전을 하고, 신탁회사는 소유권을 맡긴 그 부동산을 개발하고 관리해서 이익을 안전하게 돌려주는 그런 제도를 말합니다. 자, 그러니까 시행사가 개발을 잘 못하거나 분양을 잘 못해서 이익이 나지 않으면 위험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신탁회사가 있는 겁니다. 아무튼 지금은요, 한쪽에서는 아파트 값이 오른다, 삼 년 뒤에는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폭등할 것이다, 이런 뉴스들 많이 나오고 있죠. 자, 삼 년 뒤에 폭등을 하면 지금 사지 말고 이 년 뒤에 사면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 지금 대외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 번 언급을 해드렸는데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더 오를 수 없습니다. 지금 더 오르는 곳이 있다면 정말 특이한 곳이죠. 자, 경기가 우리만 나쁜 게 아니라 미국, 중국 다 나쁩니다. 경기 침체가 좀 장기적으로 이어질 것이다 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는 이때 또 빚을 내서 부동산을 사서 건설회사나 시행사의 자산만 늘려주고 본인들은 또 빚더미에 허덕거리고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정부는요, 제가 볼 땐 아파트 공급은 늘리되 상업용 부동산 가격은 좀 관리를 해야 할 시기에 놓여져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추석 전에 원희룡 장관께서 이제 부동산 정책 발표를 하지 않습니까? 도시의 땅값을 띄우는 상업용 부동산 관리를 하기 위해서, 그래서 아마도 오피스텔을 주택수에서 제외시키지 않는 게 그런 정책을 가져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에 상업용 부동산 관리 못하면 땅값 또 뛰고 부동산값 또 뛰고 아파트값 또 뜁니다. 정말 중요한 시기에 놓여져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아파트 꼭 필요하시면 사세요.
사셔야죠. 그런데 지금보다 더 하락하면 사시길 제가 권해드립니다. 아, 언제 하락하냐? 자꾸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지금 데이터는 다시 하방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십일 년에 아파트값 하방으로 간다, 집 사지 마라 해서 안 사시고 이십이 년에 반토막난 아파트를 사신 분들, 저희 지금 이 구독자분들 중에 많이 계시죠. 지금도 그런 시기가 또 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순서 여기까지인데요. 구독 설정하시고 알림 설정하시고 저희 영상 보시는 많은 분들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구독은 의리입니다.